아이고, 못하겠네. 이번에는 BMW 드라이빙 센터 스타터팩을 경험해보러 갔는데요. 이제 일반분이 배우시려면은 비용이 십육만 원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일상에서 주행하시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위급한 상황 때 대처하는 방법은 경험해본 사람만이 알다 보니까 아마 해보시게 되면은 소중한 사람한테 이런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드실 겁니다. 저희가 주행해보게 될 차량은 클럽맨 제이씨더블유로 오늘 한번 서킷을 체험을 해볼 거고요. 모든 체험은 광호 팀장님이 먼저 하시기로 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코스는 차량 적응을 위해 슬라럼 체험을 해보게 되는데 핸들을 잡는 방법부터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주행 중 급제동을 체험을 해보는데 급제동이 저속일 때는 쉽지만 일반적으로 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 중일 때는 급제동을 경험해보는 일이, 어, 드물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진짜 브레이크를 부러뜨릴 듯이 밟아주셔야지 제대로 되다 보니까 하체 힘을 다들 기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제 차례인데 저는 이제 핸들부터 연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트레이너 분께서 뭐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시속을 알려주시면은 그 시속대로 주행을 하다가 저 꽃갈 앞에서 제동을 하게 됩니다. 저는 좀 겁이 나서 앞쪽에 진짜 제가 키우는 반려동물 공룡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절대 치면 안 된다라는 마음으로 브레이크를 부러뜨릴 듯이 세게 밟았답니다. 두 번째 코스는 드라이빙 코스 스타터팩의 메인이라고 불리는 카운터 스티어링인데 지금처럼 인스트럭터 분께서 먼저 주행하실 때는 오, 너무 잘하시는데 해볼 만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이렇게 저희 동료가 하는 걸 보니까 차가 생각보다 많이 미끌리고 어떤 한 분은 저기 언덕까지 올라갔다고 하셔서 겁이 나서 저는 도저히 저 혼자도 못하겠다고 광호 팀장님께 양보를 했답니다. 아랫바닥이 내 차량의 뒷바퀴를 일부러 미끌리는 거여서 어디로 미끌릴지 모르다 보니까 그 미끌림을 느끼게 되면은 본능적으로 핸들을 그 반대 방향으로 확 돌려야 된답니다. 저도 그래도 이겨내고 완료를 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스는 understeer를 체험을 해보게 되는데요. 역시 인스트럭터분은 참 베스트하게 주행을 잘 하시네요.
일부러 핸들 조향을 맨 안쪽으로 확 돌리면서 understeer를 경험을 해보게 되는데요.
너무 잘하셨어요, 성우님. 바로 그거, 바로 그거, 바로 그거. 지금 약간 미끄러졌을 거예요.
두 번째는 주차를
내가 말한 게 바로
그게 약간의
하는데
이거잖아.
understeer라는 거예요. 이게.
브레이크도 함께 꽉 밟아본답니다. 다소 긴장한 모습이 많죠? <laughs> 마지막 코스로는 드라이빙 센터 서킷을 체험을 해봤는데요. 삼백육 마력인 클럽맨 제이씨더블유로 이제 풀악셀을 경험해볼 수 있는 곳이 잘 없다 보니까 여기 센터에서 원 없이 밟아봤는데 어, 역시 주행을 해보고 나니까 클럽맨 제이씨더블유 한 번 더 저도 반하게 됐던 계기인 것 같아요. 이렇게 모든 과정을 이수를 하고 인수증까지 수리하게 됐답니다. 이렇게 삼 일 동안 제이씨더블유 교육이랑 어, 드라이빙 테스트까지 다 마치고 부산으로 내려가기 전에 역시 부산 사람은 국밥 아닙니까? 인천의 국밥은 어떤지 한번 맛도 보고 이렇게 부산으로 내려왔습니다.